네, 안녕하세요. 소프트웨어정책연구소의 김윤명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 이제 원고를 작성하는 도중에 이제 감기에 걸려서 좀 정신없이 작성을 했는데요. 어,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올 초부터 이제, 이제 그 알파고라는 이슈가 떠올 때부터 저희 연구소에서 이제 인공지능을 전체적으로 다루었습니다. 이제 기술 다루는 파트가 있고 이제 법제도 쪽을 다루는 파트가 있었는데, 저는 이제 법제도 쪽으로 준비를 했고 그 결과들을 이슈 페이퍼 형태로 발간했었고요. 아마 그러한 결과가 아, 지재연에서 이제 또 캐치가 되어서 이렇게 좋은 자리에 불러주신 것 같습니다. 이 기회를 주신 뭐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저도 이 자리에서 뭐 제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러분들 전문가분들의 고견을 듣고 또 제 연구에 또 이제 방향성과 깊이와 또 내용을 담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제 부족한 말씀 잘 들어주시고요. 또 제 부족한 점이 너무 많다면 거기에서 또 코멘트 주시면 제가 또 반영해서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받은 주제는 제사 차 산업혁명과 아이피, 그중에서 인공지능과 관련된 이슈인데요. 제가 이제 답을 하셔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마음속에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과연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결과물들은 어떠할까? 과연 인공지능은 저작자, 발명자가 될 수 있을까라는 이제 물음을 하곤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가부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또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과연 인공지능이 가능할까라는 기술적 문제점 또 의문점을 제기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합니다. 물론 제 말씀에 동의하지 않으실 분도 작지 않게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기술의 발전의 추이를 보게 되면 그런 형태가 좀 더 긍정적인 어떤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소견을 말씀드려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에이아이가 작성 기자의 기사의 권리자는 누구일까? 지금도 많은 언론사에서는 이제 에이아이가 사실 정보에 바탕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형태는 특별하게 이제 사람이 아닌 소프트웨어가 되겠지만, 과연 그 형태가 어디까지 될 거냐? 만약 글로벌 이제 리서치 센터에서는 향후에 거의 비즈니스 컨텐츠의 삼십 퍼센트 내지 오십 퍼센트 이상을 에이아이가 작성할 거다라고 예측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게 된다면 인간과 에이아이는 어떠한 관계를 설정해야 될지 그런 또 논란도 될 수 있겠지요. 여기서 기술 트렌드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고 법적인 쟁점에 대해서 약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에이아이와 법제도 쪽 이슈는 장님이 코끼리의 코를 만지듯 또는 다리를 만지듯 그렇게 아주 극소수, 극 일부에 해당할 것입니다. 다른 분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스스로 또 고민하고, 고민하셔서 같이 공유해 주신다면 인공지능이 어떤 형태의 코끼리인지 같이 조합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또 가져보고요. 같이 공부하고 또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사 차 산업혁명과 에이아이인데요. 물론 이제 다보스 포럼에서 이제 만들어낸 단어이긴 하지만 그 전부터 사용되긴 또 했습니다. 근데 또 이 용어에 대해 비판적인 견해도 있는 것 같아요. 제사 차 산업혁명이 진짜 어떤 실체가 있는 것이냐, 마케팅 용어는 아니냐라는 비판인 것이지요. 물론 이제 그런 견해도 가능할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을 보면 제사 차 산업혁명이 정말 기존의 산업혁명과 다른 어떤 질적인 또 양적인 가치와 팽창을 가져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이런 점을 이해해 주신다면 제사 차 산업혁명이 우리 사회 또는 우리 산업 또는 우리 국가 또는 글로벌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는 한번 고민스러움을 좀 같이 나눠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만 저는 이러한 상황에서 이상과 어떤 현실을 좀 냉철하게 다뤄봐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던 것이고요. 이상이라면 이제 보통 많이 얘기를 하죠. 인공지능이 사람의 삶을 윤택하게 할 것이다. 사람의 가치를 높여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지만 또 반대적인 의견은 사람의 일자리, 사람의 어떤 결과물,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그런 가치를 대체시킬 것은 아니냐라는 비판도 있는 것이죠. 제일 차 산업혁명 당시에 나왔던 러다이트 운동이 그런 대표적 사례로 인용되긴 한데요. 근데 좀 달리 볼 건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어떤 삶의 가치는 어떤 직업을 통해서 어떤 대가를 받고 그걸 통해서 삶의 어떤 질을 높여가는 것일 텐데요. 러다이트, 러다이트 운동 당시에 어떤 많은 기계들은 숙련공들, 적어도 그 분야의 전문가였던 그 사람들의 일자리를 기계에 대체하는 사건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자신들의 일자리를 지키기 위해, 생존을 지키기 위해서 기계 파괴 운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지금의 상황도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 같다. 왜냐하면 인공지능과 소피가 대체할 수 있는 지식의 또는 일자리의 그 대상은 그 내용들이 많이 자주 쓰이는 분야에 우선적으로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이죠. 즉 지식인들의 어떤 일자리가 먼저 대체될 가능성이 작지 않다라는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지능정보사회, 제사 차 산업혁명 사회에 어떻게 대응할지 고민을 해야 된다는 것이겠죠. 그런 점에서 이상과 대응은 좀 현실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차원에서 말씀드리고, 물론 여기서 이제 하나 추려낸 게 아이피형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결국은 에이아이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때 에이아이는 스스로 학습을 하지만 그 기본적인 데이터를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볼 것인지에 대한 것들이죠.
물론 그 전에 지식재산과 인간은 어떠한 관계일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의 지식재산 관련 법제는 사람을 전제합니다. 사람이 발명하고 사람이 개발하고 사람이 이용하는 그 구조를 법제화시켜 놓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갑자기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인공지능이 들어와서 그 관계를 좀 흐트러 놓고 있습니다. 물론 그게 전반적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다 흐름이다 라고 단정할 수 없지만 그 단초가 충분히 될 수 있고 그 가능성도 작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가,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또 고민스러운 게 과연 인간의 사상과 감정이라고 하는데 그 인간의 사상, 그 인간이 무엇이냐라는 이제 원초적인 또는 원론적인 질문을 해보게 됩니다. 결국은 인간도 자연일 것이고 그 자연의 결과는 모든 것들이 포함되지 않을까. 인간이 만들어낸 에이아이도 소위 말하는 알파고 그 자체도 인간이 프로그램 놓은 결과이기 때문에 그 자체도 인간적인 것이 아닐까라고 또 역설적으로 질문을 해보는 것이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인간은 법상 자연인이지만 과연 미래에 또 현실적인 그 로봇은 어떠할까? 그 부분도 인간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감히 해보고 제 생각을 던져보는 것이죠. 아마 어느 순간 인공지능을 구분하지 않고 그냥 사람으로 부르지 않을까? 그나 그녀처럼 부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는 것이죠. 아마 그 시간은 멀지 또는 가까울지 단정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런 흐름으로 이 사회 현상은 우리의 역사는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인공지능이 어떤 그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많은 학습을 합니다. 소위 말하는 머신 러닝, 기계학습을 얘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지식권을 이제 향유하는 것은 새로운 문화, 새로운 산업, 새로운 기술을 발전시키기 위한 어떤 단초가 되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더 나은 어떤 미래의 사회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게 주체가 사람이 아닌 인공지능이 되는 시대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인공지능이 과연 그러한 저작물을, 정보를, 콘텐츠를 이용하는 그 행위 자체가 어떠한 법률적인 해석이 필요할까라는 것이죠. 물론 단순하게 인공지능에 복제하거나 저장하고 한다면 법상 이거 뭐 복제권 침해 아니야? 넓게는 저작권 침해 아니야? 라고 단정할 수도 있겠지만 꼭 그렇게 단순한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적었지만 에이아이가, 그 에이아이가 지재권의 특징점을 분석해서 분류시키는 과정이 보통 기계학습이라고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그러한 행위가 우리 저작권법상 복제행위일까?
또는 이용행위일까 봤을 때 꼭 그렇진 않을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그 기계학습 과정에서 수많은 데이터를 이용한 행위가 권리 침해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반대 입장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단순하게 기계의 어떤 데이터에 그 내용들이 저장된다면 그거는 기존의 어떤 복제와 어떤 이용과 다르지 않다라고 주장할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런 기계적인 이용은 법상 우도하는 그러한 이용 형태와는 좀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봅니다. 그렇다면 그런 행위는 fair use죠. 공정이용의 한 유형이 되지 않을까 하는 것이죠. 만약에 그렇게 포섭된다면 수많은 기계학습에 사용되는 dataset은 저작권 침해가 아닐 형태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이제 그 과정에 또 다른 논란이 있겠지만 그 형태로 그 결과를 본다면 더 나은 에이아이가 탄생하고 또 만들어지고 개선되고 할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자, 그럼 그 전 단계 다시 넘어가서 에이아이가 학습할 수 있는 dataset은 어떨까? 많은 이제 인터넷 기업들이 에이아이를 만들어서 공개하고 또 이용합니다. 그 전제는 그들은 빅데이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구글, 네이버, 엠에스 등등의 많은 기업들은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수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빅데이터이지요. 그런 이용 약관을 통해서 그걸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못한 많은 개발자, 사업자들은 이 데이터를 어떻게 구할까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이죠. 다행스럽게도 일본의 경우는 이천구 년도에 빅데이터에 활용하는 경우에는 공정이용의 한 유형이다라고 명시적으로 입법화를 해놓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저작권의 어떤 과제 형태로 이런 논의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된다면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학습하는 인공지능 결과물들의 가치는 또는 질적인 가치는 더욱더 높아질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우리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논의가 붙어서 데이터베이스 제작자의 권리가 있는데요. 당장은 이제 이 일본의 규범과 충돌될 가능성이 있지만 이 형태가 공정이용으로 해석될 수 있다고 한다면 그 문제는 좀 더 멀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의 내년도 과제 중에 하나는 이제 빅데이터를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인지에 대한 고민도 담겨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이런 학습을 통해서 만들어낸 컨텐츠 결과물들이 어떤 것일까? 기본적으로 본다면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결과물들로 저는 이게 단순하게 결과라고만 생각했는데 다시 그 내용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결과물도 창작물이 될 수 있겠다. 왜냐하면 실제 그 내용 또 시장에서 판매되는 그 가치를 본다면 사람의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높은 수준의 결과물들이 있기 때문이죠. 음악, 미술, 뭐 다른 형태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런 것을 본다면 과연 창작행위가 인간만의 독점적인 것일까 라고 봤을 때 꼭 그렇지는 못하다라는 것이죠.
뭐 이제 알파고를 잠깐 드렸지만 이 모든 것들이 과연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저도 이제 혼란스러운 게 인공지능이 만들어 놓은 결과물들은 인간에 의해서 학습되고 또 의도된 결과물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또 인간의 것이 아닐까라는 이제 의문점을 좀 더 확대시켜 보는 것이죠. 이 부분 좀 더 고민스러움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의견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또 바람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창작행위는 또 하나 많은 학습을 통해서 특정 주제, 특정 내용, 특정인의 어떤 화풍과 또는 이제 스타일을 이제 모방하고 학습하게 되는데 단순하게 이게 아이디어 표현 이분법상 이게 권리 침해는 아닌 것이죠. 이런 기계가 학습해서 만들어놓은 결과물을 어떻게 봐야 될지. 이 그림은 고흐의 화풍을 다른 이미지에 결합해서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누가 봐도 이거는 고흐가 그린 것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해볼 텐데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러한 학습을 통해서 만들어낸 결과물들은 단순하게 그 아이디어를 차용한 것이기 때문에 법상 침해로 보기는 어려운 것이죠. 그렇게 창작행위에 있어서 상당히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만들어낸 결과를 누구에게 귀속시킬까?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지재권 관련된 법제는 인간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창작행위나 그 만들어낸 결과물도 인간에게 귀속된 형태로 만들어 놓은 것이죠. 근데 이제 인공지능이 만들어 놓은 결과물을 어떻게 할 거냐? 인공지능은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사람이 예, 사람과 관련된 사람을 위한 어떤 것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넓게 인간의 라는 것으로 포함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지만 법의 해석은 엄격해야 되기 때문에 해석상 보면 그렇게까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인간이 창작한 그 결과물이 아니죠. 에이아이가 창작한 그 결과물에 있어서 인간이 어떤 기회를 했을까? 만약에 인간의 창작적 기회가 있었다고 한다면 현행법상은 어느 정도 에이아이가 도구로서 사용됐기 때문에 그 권리를 인간에게 귀속시킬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만 단순하게 에이아이를 클릭하거나 어떤 기능만 활용하도록 했다면 과연 거기에 인간의 창작적 기회가 있었을까? 있을까? 꼭 그렇진 않기 때문에 이 결과물은 누구나 쓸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일종의 퍼블릭 도메인 형태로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이제 단순하게 이제 그 주장일 테지만 판례를 통해서 하나만 보겠습니다. 천관산 이제 도롱뇽 사건이라고 보통 알려지고 있는데 여기서 법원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자연 그 자체에 대하여 당사자 능력을 인정하고 있는 현행 법률이 없고 이를 인정하는 관습법도 존재하지 않으므로 결국은 이제 소송 주체에 대한 부분일 텐데 이 권리 주체까지 확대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본다면 아직은 우리 법상 이렇게 규정해 놓은 것이 없기 때문에 자연, 인공지능, 사람이 한 모든 영역에서 만들어진 결과물의 어떤 주체는 그들이 아닌 그들의 귀속자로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해석이 가능한 것이죠.
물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결과물에 대해서 보호를 해주지 않고 누구나 쓸 수 있다고 한다면 이 투자자에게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정책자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나오는 게 투자자에 대한 보호를 어떻게 할 것이냐. 어, 우리나라는 이천십삼 년에 부정경쟁 방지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조항을 가져왔는데요. 간단하게 이 사건은 이제 네이버의 대체 광고 사건이 입법화된 그 사례인데요. 내용을 보면 그 밖에 타인의 상당한 투자나 노력으로 만들어진 성과 등을 공정한 상거래 관행이나 경쟁 질서에 반하는 방법으로 자신의 영업을 위하여 무단으로 사용함으로써 타인의 경제적 이익을 침해하는 행위. 이게 결국 이제 인공지능 만드는 결과물이 많은 투자가 되어서 나오지만 그 결과물이 주인이 없다고 하더라도 경쟁업자가 어떤 경쟁 목적으로 쓰게 된다면 그 행위는 이제 저작권 침해나 어떤 특허권 침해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부정경쟁 행위로서 어떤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만약 개인이 쓴다면 큰 문제는 없겠지만 경쟁업자 등이 그 결과물을 사용하게 된다면 투자자 보호 차원에서 충분히 그 역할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만 그 한계는 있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해배상 청구만 가능하다는 것이죠. 권리관계에 대한 그 어떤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있지 않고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의 한계는 여전히 갖고 있다. 그래서 입법론적인 해결 방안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제안을 드려보는 것이죠. 또 하나는 이렇게 만들어진 결과물과 이용하는 과정에서 어떤 물리, 아이피 윤리는 문제가 없는가라는 것이죠. 법률은 도덕의 최소한이다라는 이제 명제도 있거니와 이 인공지능이 또는 인공지능을 통해서 만드는 결과물을 사용하는 그 행위에 있어서 어떤 이제 이슈가 있을까 문제가 있을까 뭔데, 저작물을 이용하는 행위 자체가 엄격하게 이제 또는 이제 다른 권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가 없을까? 또 하나는 만드는 결과물을 보호받고 싶어서 인공지능이 아닌 사람으로 표시한 경우는 어떠할까? 라는 이제 단편적인 예를 들어보는 것이죠. 이런 윤리가 과연 객관적일까? 꼭 그렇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선과 여러분들 생각하는 선이 다를 수도 있는 것이죠. 절대적인 가치가 있을까라는 이제 생각도 해보는 것이죠. 그래서 윤리는 사람마다의 어떤 가치나 경험과 어떤 문화가 담겨진 것이기 때문에 그걸 이제 객관화시키기는 쉽지 않다. 그러니까 인공지능에 대한 윤리를 얘기할 때 그 객관적인 걸 어떻게 구현할 것이냐, 프로그램을 통해서 가능할 것이냐, 논란이 있지만 결국은 그렇지 않다. 결국은 어떤 분야마다 뭐 지적권 관련된 분야라고 한다면 그 분야에 어떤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제시하는 것이 맞는 방법이 아닐까. 왜냐하면 결국은 에이아이를 개발하거나 이용하는 그 모든 영역에서 그 주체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으로, 사람의 윤리로 귀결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다만 제 생각에는 언제까지 이용 주체의 일지는 미지수라는 것이죠. 근시일 또는 아주 오랜 시점에서 주체가 바뀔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이걸 포괄하는 인공지능을 포함한 다른 영역에 포함하는 그 신기술에 대해서 아이피 법제는 어떠한 관점으로 또는 입장에서 봐야 될까? 실제 에이아이를 말씀드렸지만 에이아이는 다른 편입과 상당히 충돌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에 있어서 수많은 이제 개인정보가 포함될 수 있겠고요. 또 과정에서 다른 사람의 저작물 등이 이용될 수도 있겠죠. 또는 자율주행차 논의하면서 과연 이게 윤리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 것이냐. 소수를 취할, 소수에 대한 어떤 사고에 대해서 그 누가 이제 책임 주체가 될 것이냐. 그런 영역에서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서 사회적 편익에 대한 논의가 되고 있고, 그런 상당히 불편함이지만 그 불편한 논의를 통해서 어떤 새로운 가치 체계를 또는 규범 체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닐까 하는 것이죠. 그게 이제 자율주행차이지만 아이피 법제도 상당히 준비가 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틀은 저는 기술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너무 엄격하게 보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기술이 우리 생활, 우리 사회, 산업, 국가에 사용되는 그 현상을 좀 파악하고 나서 그 법을, 그 기술을 어떻게 다룰 것인지 좀 고민을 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너무 기술에 대해서 엄격성을 추구하게 된다면 그 기술에 대한 규제가 너무 강화될 것이고 그 기술의 발전, 관련된 산업의 발전은 더딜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런 관점에서 말씀드렸고요. 아직도 여전히 그리고 계속적으로 의문은, 고민은 인간과 기계의 관계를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어떻게 모색할 것이냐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의견을 주시면 제가 고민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간단하게 제가 준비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